안녕하세요 여러분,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하는 게 카메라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마이크다. 본인의 목소리를 담는 마이크가 사실 영상 퀄리티보다 저는 더 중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마이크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이크를 하나 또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JOBY에서 나온 프리미엄 지향성 마이크 JOBY Wavo Pro입니다. 정확히는 웨이보예요. 웨이보. 웨이브가 아니라 웨이보인데 그냥 빠르게 발음하니까 그냥 웨이브라고 얘기를 할게요. JOBY의 Wavo Pro라는 지향성 마이크를 하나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JOBY는 카메라 액세서리 장비 업체로 굉장히 유명하죠. 글로벌하게 되게 유명한 회사예요. JOBY의 이런 관절 삼각대 이런 걸로 유명했었죠. 그래서 JOBY의 제품을 아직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휴대폰용 작은 관절 삼각대하고 또 테이블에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테이블용 이런 거치대에도 JOBY 제품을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JOBY에서 이런 프리미엄 마이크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리뷰할 텐데 기능에 대한 리뷰는 굉장히 자세하게 잘 리뷰하고 있는 바로 창수남님이나 진블로그님이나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기능에 대한 리뷰보다는 저는 실제로 써보니까 정말로 저 같은 유튜버한테는 이런 기능은 상당히 좋더라, 이게 진짜 의미가 있더라, 사용자한테 주는 가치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제 소리를 수음하고 있는 게 이 JOBY의 Wavo Pro인데요. 다른 마이크하고도 한번 비교를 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JOBY의 Wavo Pro입니다. 자, 이 녀석이 실제로 저한테 줬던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먼저 JOBY의 Wavo Pro를 여러분들이 사셨다면 가장 처음에 하셔야 될 일은 펌웨어 업데이트예요. 이 마이크도 펌웨어 업데이트가 돼요. 이런 부분도 괜찮은 거죠. 그래서 JOBY Wavo Pro를 사시면 반드시 이 JOBY Wavo Pro 앱을 까시고 이 설치한 이후에 연결을 하시면 펌웨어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신 펌웨어를 쓰시는 게 좋잖아요. 업데이트를 하시고 다양한 기능을 쓰실 수가 있으니까 꼭 펌웨어 업데이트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에 연결해서 사용하시기 전에 설정할 거 딴 거 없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하나만 신경 쓰시면 돼요. 바로 마이크의 그 수음 레벨, 음량 레벨을 설정하시는 거. 아마 카메라에도 이 카메라 소리를 설정하시는 게 있을 거고, 이 JOBY Wavo Pro에도 이런 gain을 어, 영에서 플러스 십, 플러스 이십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 앱에서도 설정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마이크 볼륨 레벨을 잘 설정해서 맞춰 놓으시면 사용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그거 하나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 JOBY Wavo Pro가 저한테 줬던 가치는 좋은 음질이에요. 좋은 음질인데 그걸 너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다는 점입니다. 지향성 마이크잖아요. 그야말로 내가 소리를 내는 이 방향대로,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맞추기만 하면 되는데 그런 좋은 음질을 쉽게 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걸 빼면 이렇게 길쭉한 마이크로 돼 있어요. 이렇게 마이크를 이쪽으로 잘 들어가게끔 얘가 유도를 하는 거죠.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그냥 기본적인 카메라 내장형 마이크하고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지향성 마이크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소리를 좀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크 두 개, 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어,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정면으로 보이는 거는 JOBY의 Wavo Pro, JOBY의 Wavo Pro로 수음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디폴트 모드로 수음을 하고 있고요. 여기 이쪽은 BOYA의 지향성 마이크 비와이, 저게 아마 엠엠원일 거예요. 비와이 BOYA의 지향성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크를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sony ZV-이텐의 내장 마이크, 그냥 안에 들어있는 마이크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거실에서 티비를 살짝 틀어놨어요. 일부러 노이즈를 조금 넣으려고. 티비가 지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옆에서 좀 방송이 나오는 가운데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금은 소니 카메라의 내장 마이크입니다. 네, 지금은 같은 카메라에 BOYA의 지향성 마이크인 BOYA의 비와이 엠엠원, 비와이 엠엠원이라는 지향성 마이크를 결착을 해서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녹화를 해보고 있어요. 소리 잘 들리시나요? 소니 카메라의 BOYA의 지향성 마이크인 비와이 엠엠원으로 어, 녹화를 하고 있고, 제가 많이 강조하는데요. 이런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영상의 퀄리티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음성, 음질, 마이크의 품질입니다. 제가 어떻게 얘기하고자 하는, 제가 뭔가를 얘기하고자 하는 이 메시지가 잘 전달되는 게 이런 유튜브 방송의 핵심이다 보니까 저는 영상보다도 소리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네, 소니의 내장 마이크고요. 소니 내장 마이크를 가지고, 어, 소니 카메라의 내장 마이크죠. 내장 마이크, 내장 카메라 마이크 가지고 찍어보고 있습니다. 음, 내장 마이크는 수음의 이 레벨이 조금, 어, 이 지향성 마이크를 했을 때보다 낮아서 어, 조금 이 사운드 레벨을 높여야 됐어요. 지금 조금 높인 상태입니다. 어쨌든 카메라의 내장 마이크는 성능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다시, 어, JOBY의 Wavo Pro로 돌아왔고요. JOBY Wavo Pro로, 어, 찍어보고 있습니다. 같은 길거리에서, 네, 차가 다니는 지금 상황에서 어느 정도 소리를 담아내는지 JOBY의 Wavo Pro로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일단 디자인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앞쪽 마크 때문인지 되게 이쁘, 이쁘네요. JOBY Wavo Pro가 디자인, 마이크의 디자인이 사실 중요하진 않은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이게 그냥 스피커로 들으면 차이를 잘 모를 수 있는데 이렇게 이어폰으로 들어보면 제가 이제 영상 편집할 때 느꼈는데 확실히 소리 퀄리티가 좋아요. 무엇보다도 제 목소리 자체에 포커싱 하면서 다른 소리는 좀 줄여주는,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소리 퀄리티가 굉장히 듣기 좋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색은 기본으로 놔두면 이 저음 목소리가 이제 목소리가 좀 낮은 편인데 이 목소리의 저음을 굉장히 잘 잡아주더라고요. 뭐 저음이 싫다 그러면 다 세팅할 수 있어요. 아무튼 이 JOBY Wavo Pro는 이렇게 좋은 소리를 이것저것 신경 쓰지 않아도 그냥 쉽게 얻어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었어요. 자, 두 번째는 켜고 끌 필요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마이크를 이렇게 연결해서 쓰다 보면 기껏 다 촬영을 했는데 어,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 목소리가 안 들어가 버렸어. 이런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가끔 생겨요. 저는 이제 뭐 이런 외장 마이크를 쓰기도 하고 그냥 마이크만 따로 수음하는 그런 이제 녹음기를 쓰기도 하는데, 그런 걸 쓰다 보면 한 열 번, 스무 번 촬영하다 보면 한두 번은 그런 일이 생깁니다. 마이크가 안 켜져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럴 때 진짜 짜증이 나죠. 자, 그런데 이 JOBY Wavo Pro는 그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카메라를 켜면 같이 켜지고 끄면 같이 꺼집니다. 지금 또 보시면 불이 들어오면 마이크가 켜진 건데 카메라가 켜져 있잖아요. 꺼볼게요. 카메라를 끄면 마이크도 같이 꺼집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켜면 네, 같이 켜져요. 그래서 이게 촬영하면서 마이크를 설정을 안 해서 소리가 안 들어간다거나 이럴 일이 없어요. 그 스트레스가 걱정이 없어졌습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소리는 이 세부 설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세부 설정 또한 굉장히 쉽게 돼 있다는 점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JOBY Wavo Pro에는 이 gain 설정이 버튼으로 나와 있어요. 즉 이 마이크에 들어가는 소리의 볼륨 수준을 결정하는 건데 이 버튼으로 쉽게 영에서 플러스 십 디비, 플러스 이십 디비 이렇게까지 쉽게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외장 마이크를 쓰는 경우에는 또 외장 마이크의 gain은 따로 또 여기서 별도의 버튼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JOBY Wavo Pro 앱을 설치를 하시면 이 앱 내에서는 보다 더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소리를 다 앱에서 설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edit에 들어가면 이렇게 굉장히 진짜 디테일하게 어, 이퀄라이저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난 저음에 치우친 게 싫다 그러면 저음을 줄일 수도 있고 고음을 높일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다 설정할 수가 있고 이런 프리셋까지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남성이면 남성, 여성이면 여성 이런 목소리를 자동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퀄라이저 설정도 되고 low-cut 필터도 세부적으로 다 조절할 수가 있어서 원하는 소리 세팅이 굉장히 쉽게 만들어져 있다. 그리고 찍다 보면 얘, 어, 내 목소리가 어느 정도로 들어가고 있지? 어, 너무 작게 들어가거나 너무 크게 소리가 들어가서 파열되지는 않나? 이런 거 이렇게 확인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이런 모니터링이 쉽게 돼 있습니다. 이 엘이디 이 조명이 뒤에도 있고 앞에도 이렇게 있어서 찍으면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지금 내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구나. 지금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은 아주 정상적으로 괜찮은 소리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고요. 너무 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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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너무 크면 이렇게 노란색이 들어오거나 빨간색이 들어오면 소리가 깨지고 있다, 너무 크게 들어가고 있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까처럼 소리가 좀 깨지게 너무 크게 들어가는 경우에는 왜 녹음하다 보면 갑자기 큰 소리가 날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 부분에 오디오가 깨지지 않고 잘 살리기 위해서 이 세이프티 모드라는 게 또 여기 있어요. 자, 그런 경우에는 여기 버튼을 눌러서 두 채널로 분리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어, 큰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조금 더 소리가 작게 잡혀진 그 채널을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 세이프 녹음 기능은 저도 처음 본 기능이었거든요. 여기서 바로 설정할 수도 있고 역시나 앱에 들어가면 이 세이프를 여기서 껐다 켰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녹음 중에 큰 소리가 날 것 같다 그럴 때 쓸 수도 있고, 녹음 환경이 좀 불규칙해서 갑자기 내 목소리가 다른 큰 소리 때문에 잘 안 들어가거나 혹은 전반적으로 오디오 균형이 좀 맞지 않을 것 같다라는 우려가 되면 세이프티를 켜놓고 녹음을 하면 나중에 편집할 때 어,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그 다음 유용했던 점은 두 사람이 같이 쓸 때, 뭐 인터뷰를 딸 때 이렇게 이 인용 이상으로 사용할 때도 어, 유용하다는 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바로 이런 핀마이크 같은 외장 마이크를 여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연결잭이 있어서 외장 마이크를 연결을 하면 한 사람은 여기에 붙여서 활용을 하고, 뭐 찍는 사람은 이 Wavo Pro에 수음을 하고, 이렇게 두 가지 소리가 따로따로 녹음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핀마이크를 가지고 있으면 카메라에는 연결잭이 하나밖에 없지만 두 개의 마이크를 연결해서 쓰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배터리 시간도 장점이었습니다. 처음에 이 Wavo Pro를 받았을 때 지금까지 제가 쓰던 그냥 저가형 지향성 마이크들은 배터리가 안 들어있고 그냥 꽂으면 <laughs> 그냥 되는 녀석들이었는데 얘는 배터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충전을 해야지 쓸 수 있는데 처음에 그래서 좀 걱정을 했어요. 아, 아 이거 배터리가 스트레스가 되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음, 이 녀석 배터리가 육십 시간이 가요. 육십 시간이 <laughs> 가기 때문에 지금까지 쓰면서 이 주, 삼 주 넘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충전 한 번 하고 지금 충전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배터리 걱정 안 해도 돼요. 한 번 충전하면 육십 시간이 가기 때문에 뭐 충분합니다. 그래서 배터리 시간도 여유 있게 쓸 수 있다는 점도 하나의 장점이었어요.
음, JOBY Wavo Pro로 지금 noise reduction을 하지 않은 상태로 어, 녹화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걸을 때 날 수 있는 소음을 얘가 좀 방지를 한다 그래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noise reduction을 켜보겠습니다. 네, 켰습니다. 지금은 JOBY Wavo Pro로 녹화를 하면서 걷고 있고 noise reduction을 켰습니다. 이게 설명서 보니까 걸을 때 날 수 있는 이런 불필요한 소음들을 줄여주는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카메라에는 작은 미니 삼각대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걸 들고 지금 걷고 있는 상태입니다. Noise reduction을 껐고요. 예, 다시 켜보겠습니다. 예, 다시 noise reduction을 켰습니다. 켠 상태예요. 차이가 좀 있나요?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아쉬운 점 첫 번째는 보시다시피 이 녀석의 부피예요.
어, 무겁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부피가 제법 되죠. 배터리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제법 부피가 있어서 좀 크다는 거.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찍을 때 굉장히 전문 장비처럼 보여서 밖에서 사람들이 있을 때는 약간 시선을 끄는 그런 부담감을 느낀 부분. 그래서 이 녀석의 부피감이 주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프로용 마이크들이 아, 내가 내 목소리가 어느 정도 크기로 들어가는지 이어폰을 연결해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아쉽게도 이어폰을 연결해서 어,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기능은 없어요. 제가 리뷰하는 이 모델에는 이어폰을 연결하는 기능은 없어서 그런 모니터링, 직접 실시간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그 기능은 없다. 이 점은 조금 아쉬웠어요.
네, 지금은 그냥 소니 카메라의 내장 마이크입니다. 내장 마이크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지향성 마이크를 했을 때와 그냥 내장 마이크, 지향이 없는 거죠. 아마 이 카메라는, 소니 카메라에 있는 내장 마이크는 지향이 따로 없을 겁니다. 조비의 Wavo Pro를 어, 이렇게 반대쪽으로 장착을 했어요. 지금 앞쪽에는 이렇게 차들이 다니는 사거리인데, 그래서 앞쪽에는 차 소리가 별로 어, 아까만큼 안 들어올 거예요. 아마 이게 지금 반대 방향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지향성인데 굉장히 어, 단방향에 치우쳐진 지향성이다 보니까 제 목소리에 지금 집중이 돼 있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믿을 수 있는 소리를 이렇게 쉽게 어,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지금 쓰고 있고요. 이게 가격이 상당하죠. 하지만 뭐 프리미엄급 마이크들 훨씬 더 비싼 녀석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비슷한 경쟁할 수 있는 기종과 비교한다면 가격도 저는 경쟁력 있게 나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이런 유튜브를 한다면 적어도 이 정도 쓰기 쉽고 좋은 소리를 내주는 마이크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 가격도 저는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이 정도 마이크는 하나 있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이 녀석을 쓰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